삼성처럼 커진 화면 크기를 앞세웠던 애플 아이폰 육 시리즈에 다시 S 버전 루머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를 뒷받침할 만한 증빙들이 중국 웨이보를 통해 공개됐습니다. 스마트터치 홍재식 기자입니다.
자신을 애플 산하 팍스콘 직원으로 밝힌 누군가에 의해 중국 웨이보에 올려진 애플의 새 아이폰 정보는 분명히 식스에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물론 스티브 잡스의 전유물처럼 여겨지던 S 버전을 팀 쿡이 이어받을지는 미지수여서 아이폰 세븐일 것이라는 전망도 존재합니다. 이번에 공개된 새 아이폰 정보 서류에는 우선 십이 메가픽셀의 뒷면 카메라와 포케이 비디오, 그리고 이 기가바이트 램 장착이 언급됐습니다. 모델 번호 엔 육십육는 아이폰 식스에스, 엔 칠십일은 아이폰 식스에스 플러스로 표기한 이 정보 서류는 초당 이백사십 프레임의 슬로우 모션 비디오 기능과 오 메가픽셀의 전면 카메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과거 일 점 이 메가픽셀에서 매우 큰 변화로 보이는 전면 카메라는 이미 삼성의 경우 오 메가픽셀로 업그레이드된 부분입니다. 과연 이 정보의 신뢰도가 어디까지인가에는 의구심이 제기되지만 정보를 공개한 익명의 팍스콘 직원은 과거부터 유출한 정보가 매우 현실적이었다는 평입니다. 또한 자세한 관련 서류를 근거로 한 정보라는 점, 애플의 아이오에스 나인 출시에 맞물려 오는 구월 말 새로운 아이폰 판매가 시작될 것이라는 점까지 상당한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한편 일각에서는 새로운 아이폰 식스에스 또는 세븐에 핑크빛의 로즈 골드 컬러가 추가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일본의 기술과 중국의 제작이 만들어낸 사람 같은 로봇 안드로이드 얀얀이 공개됐습니다. 상하이에서 처음으로 대중 앞에 나타난 얀얀은 한 중국 회사의 여성 씨이오를 모델로 삼아 제작된 것으로 실리콘 필름으로 피부를 재현하고 압축 공기를 이용해 움직이고 감정 표현까지 가능합니다. 얀얀은 기념식에서 중국어로 노래까지 불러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상 스마트터치 엘에이 에이틴 홍재식입니다.